네, 이해식TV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바로 선 나라 더 나은 강동 기호 1번 이해식, 오늘 4월 7일 D-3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휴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휴일인 만큼 좀 짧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정부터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침 6시 성내동 성당에서 아침 미사를 드렸습니다. 양준욱 선대위원장과 함께 성내동 성당 아침 미사를 드렸는데요. 아침 미사를 가려면 아침 5시에 일어나서 준비하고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아침 아주 새벽 일찍부터 일정을 하게 됐다, 이런 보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침 8시에 둘레길 산악회, 더 좋은 산악회 정기산행이 있어서 버스에 올라서 인사를 드렸고요. 아침 9시에는 성일축구회 총회가 있어가지고 성내중학교를 찾아서 박영주 회장님을 비롯한 회원님들께 인사를 드렸습니다. 9시 30분에 올림픽공원에서 많은 분들이 성내천변 송파 둘레길에 핀 벚꽃 구경들을 아침부터 많이 나오셨더라고요. 인사를 드렸고, 아침 시간이라서 우리 강동구의 한강마라톤 회원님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오늘 아마 마라톤 이렇게 운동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만나서 인사를 드렸고요. 10시 반쯤에는 일자산 제1체육관을 찾아서 강동 배드민턴 클럽 회원님들께 인사를 드렸습니다. 김명철 회장님과 많은 회원님들이 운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11시에는 천호성당에서 제 교적이 천호성당에 있습니다만은 본당이죠. 그러니까 교중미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미사 끝난 직후에 천호공원으로 가서 천호족구클럽에 정정철 회장님과 회원님들께 인사를 드렸는데, 정작 이 정정철 회장님께서는 아마 지방에 무슨 일정이 있어서 내려가셨다 그래서 회장님은 뵙지 못하고 회원님들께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조금 쉬다가 오후 한 2시 40분경부터 유세차를 타고 오후 유세를 했고요. 그리고 다시 또 올림픽공원으로 가서 그때는 정말 많은 이 강동 구민들께서 송파 둘레길 성내천변을 걸으면서 여의도 윤중로에 핀 벚꽃보다 훨씬 더 아름답고 규모도 정말 좀 크다라고 볼 수 있는 그 벚꽃 구경들을 하고 계셨는데 많은 분들께 인사를 드렸습니다. 4시 한 반 정도까지 인사를 한 것 같고요. 그리고 천호 지역 돌면서 또 6시 반에 이재명 당대표가 함께하는 집중유세를 홍보를 쭉 했습니다. 그리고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많이 천호공원으로 나오셨을 줄로 생각이 되는데 6시 반부터 이재명 당대표가 지원하는 우리 강동을 선거구에 집중 유세가 있었습니다. 이재명 대표께서는 원래 한 45분쯤, 6시 45분쯤 도착해서 15분 정도 유세를 하고 떠나실 예정이었습니다만은 실제로는 일정이 조금 늦어져 가지고 저녁 6시 53분쯤 도착을 해서 7시 22분에서야 계양을로 출발을 하셨습니다. 그 총 연설 시간이 거의 28분 이상 됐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열띤 분위기 속에서 굉장히 많은 우리 강동구 유권자 분들께서 천호공원에 오셨는데, 제가 천호공원에서 여러 행사를 해보고 또 선거 때 뭐 대선 때라든가 또 지방선거, 지난 총선 뭐 있을 때마다 천호공원에서 많은 그런 정치 집회를 갖고는 하는데 역대 최고의 많은 최다의 이 군중이 운집한 그런 가운데 열띤 분위기 속에서 집중 유세가 진행이 됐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경찰 추산으로는 경찰한테 물어봤습니다. 몇 명이나 온 것 같냐? <laughs> 그랬더니 경찰 추산은 600명. 그러나 언제든지 경찰 추산은 매우 그 최소한의 숫자만 이제 카운팅을 하는데 저희들은 약 1200명 정도가 모인 것으로 집계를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사방에서 뿔뿔이 흩어져서 듣는 분도 계셨고 또 이렇게 연인으로 파악을 하면은 1200명 훨씬 더 되는 인원들이 이 천호공원에 운집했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이재명 대표께서 굉장히 그 긴 연설을 하고 가셨는데 청중들이 거의 뭐라 그럴까요? 이 분위기가 하나도 흐트러지지 않는 매우 조용한 그런 분위기에서, 그리고 아주 열띤 박수와 함성을 지를 때는 또 큰 소리로 함성을 지르면서 정말 질서정연하게 집중 유세를 마쳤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이번 우리 강동을 선거에 있어서 클라이막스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사실상 이틀밖에 안 남았는데 마지막 정점을 달렸다. 그래서 적어도 내일과 모레 양일간은 정리하는 그런 날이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내일 일정은 월요일이죠. 내일 일정은 지하철역에서 아침 인사하고 또 저녁 인사가 예정돼 있고 또 유세가 있고 몇 가지 행사가 있습니다만은 일정이 다 끝난 이후에 방송을 통해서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체로 평이한 일정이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몇 가지 현안을 좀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문화체육관광부가 사전투표 하루 전날, 그러니까 4일이죠. 공무원들이 대통령 홍보 영상을 볼 수 있도록 게시물을 올려달라고 각 정부 부처에 요청한 사실이 보도가 됐습니다. 정부 부처들은 내부 전산망에 대통령 홍보 영상을 또 올렸고, 대체로 이 공무원들이 선거 개입 아니냐, 공무원을 상대로 선거운동하느냐 이런 항의가 굉장히 빗발쳤는데 부처가 영상물을 삭제하는 일이 또 벌어졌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는 국방부가 전군의 윤석열 대통령의 상공의 날 특별 강연, 그 동영상 자료를 교육 자료로 쓰려고 특별 지시를 했다가 언론이 취재를 시작하니까 보류했던 그런 사실 이렇게 기억하시죠? 또 제가 또 방송을 통해서도 소개를 해드린 바가 있는데, 이렇게 대통령께서 총선을 앞두고 민생토론회라는 이름으로 전국을 돌면서 수백조 이상이 되는 선심성 공약을 쏟아내는 사실상의 사전 선거 공약 발표회로 관건 선거를 시도했다고 볼 수 있는데, 이제는 군인과 공무원들마저 선거에 이용하려는 거 아닌가 싶어서 정말 이런 일이 다 벌어지는구나, 이런 개탄스러운 생각이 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강동구 바로 옆이 그 하남시죠. 이헌재 하남시장이 이 투표 독려 현수막을 내걸었는데 분홍색의 도약하는 하남이라고 하는 문구가 도드라진 독려 현수막을 곳곳에 개첩을 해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특정 정당이나 후보자를 지지하거나 반대하는 내용은 담을 수가 없는데 그런 내용으로 보인다. 그렇게 해서 선관위가 제재를 했다고 합니다. 여당 소속의 현직 시장이고 또 전직 국회의원을 역임한 이헌재 시장이 자기 이름을 내걸고 사실상의 관건 선거를 한 거 아니냐, 이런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또 소개해드리기도 했는데 국민의힘 소속의 충주시의원은 우리 당이 내건 투표 독려 현수막을 낫으로 철거하려다가 적발이 되기도 했죠. 이렇게 기초단체장이나 기초의원들이 이런 아주 황당무계한 일들을 벌이는 거 정말 우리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도 맑는 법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만은 대통령이 앞장서서 관건선거 비슷한 그런 행위를 하니까 기초단체장도 그렇고 기초의원도 그렇고 따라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민주당은 거듭되는 이런 관건선거 시도를 국민과 함께 막아내고 4월 10일 국민이 승리하는 그런 선거를 꼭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좀 코미디 같은 뉴스인데 MBC가 복면가왕 9주년 그 방송을 결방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 오늘 방송을 했어야 하는데 대체 방송을 했다고 해요. 이유를 알아보니까 복면가왕 9주년, 그래서 이 9자가 조국 혁신당의 기호를 상징한다고 해서 오늘 방송할 거를 14일로 연기를 했다고 합니다. 정말 코미디 같은 그런 뉴스인데, 이것은 앞서서 MBC가 선거방송심의위원회에서 이 날씨 예보를 한번 제재를 가한 적이 있는데, 그때 이 날씨 예보가 이런 거였어요. 미세먼지가 농도가 1도, 1 정도, 미세먼지 농도가 1이라고 그래서 1을 이렇게 파란 글씨로 썼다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을 상징한다 그래가지고 아주 강하게 이 징계를 한 적이 있는데, 이것 때문에 위축돼 가지고 9주년 9자로 또 제재를 받을지 몰라서 그렇게 자체적으로 연기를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한편으로 씁쓸하기도 하고 한편으로 정말 코미디 같은 일이죠. 코미디 같은 일이 또 하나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대통령 경호처에서 억대 예산을 들여가지고 홍보 행사를 계획을 했다고 합니다.
대통령 경호처는 입틀막으로 우리 국민들의 어떤 심려를 자아냈던 그런 부처죠. 이 대통령 경호처에서 경호부대 100명과 경호처 공무원 100여 명이 행사에 참여하고 사업 예산이 약 1억 4천만 원인데 이 행사를 긴급 공고로, 그냥 평상적인 일상적인 공고가 아니고 긴급 공고로 입찰을 실시를 했는데, 보통 일반 입찰은 공고기간이 7일에서 40일간이라고 하지만 이런 긴급 입찰은 5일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왜 이런 것을 긴급 입찰로 붙여가지고 하는지, 그것은 그야말로 경호처의 그런 대국민 이미지를 개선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화급하게 이런 홍보 행사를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코미디 같은 뉴스가 아닐 수가 없죠. 네, 현안까지 다 좀 짚어봤습니다. 댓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틀막 정권 심판. 네. 투표소 라인 빨강색은 냅두고 파란색만 흰 종이로 덮었어요. 뭐 그런 일도 <laughs> 있습니까? <laughs> 네. 소개할 만한 드론 택시 드론 터미널 공약 의의가 없습니다. 아, 드론 택시 드론 터미널 공약이 있습니까? 아, 그렇습니까? <laughs> 네. 어떤 분은 강동 담비킴이라고 하는 분은 강동 을만 이기면 120석이고 강동 갑까지 이기면 170석입니다. 그렇게 해주셨네요. 네, 그렇습니다. 강동 갑까지 이겨야 되겠죠. 그리고 170석이 될지 아니면 더 될지 그건 모르는 일이죠. 예, KKGTG 8뱅이라는 분은 경찰 추산 600명인데 실제로는 1,500명 정도 되는 것 같다. 이런 자체적인 판단을 주셨습니다. 아주 즐거운 유세였고 오늘 천호 유세는 역대급이다. 맞습니다. 정말 역대급이고 저도 처음 보는 광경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분위기가 아주 거의 뭐 열광적인 그런 분위기, 그 아이돌 스타가 공연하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천호공원 유세 짱! 다들 그 천호공원에 가서 유세를 다 보신 것 같습니다. 정말 북적북적 대선보다 더했다. 지난 대선 때 고덕역에 오신 것보다 더 많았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이번 복면가왕 나오는 연예인들 팬들 진짜 빡쳤더라고요. 아, 복면가왕 나오는 연예인들 팬들이 빡쳤다. 아, 이해할 만한 <laughs> 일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천호공원 유세 잘 봤습니다. 감동적이었습니다. 남녀노소 다 모여서 즐거웠습니다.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그 권리당원 한 분이 이재명 대표께 전해달라고 조그마한 쪽지와 조그마한 선물을 저한테 주셨는데 아주 귀한 선물을 제가 깜빡하고 전달을 하지 못했는데 비서실을 통해서 꼭 전해드리겠다는 말씀을 이 방송을 통해서도 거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뭐 시간은 16분 정도 지났는데 뭐 소개할 거 있습니까? 특별히 없습니까?
네.
네, 오늘 휴일이고 하니까 여기서 마치고 제가 오늘은 사실 지역 공약과 관련된 내용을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그 말씀은 마지막 내일과 모레 이틀간에 걸쳐서 조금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휴일인 관계로 좀 빨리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천호역 유세 정말 멋졌습니다. 네, 여러분 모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